극한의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한 전략과 모험을 즐길수 있는 장르, 생존 RPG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서 독특한 매력을 가진 모바일 생존 RPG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원을 모으고 위협을 극복하며 나만의 생존 방식을 완성할 수 있는 게임들이니 바로 만나보시죠. 모바일 생존 RPG 5위로 선정된 서바이벌 RPG 오픈월드 픽셀입니다. 2022년 1월에 출시한 서바이벌 RPG는 다운로드 수 100만 회 이상, 리뷰 3만 개, 평점 4.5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2D 픽셀 그래픽으로 구현된 중세 판타지 오픈 월드 생존 게임 서바이벌 RPG는 드래곤, 공룡, 상어 같은 괴물들과 싸우며 자신만의 모험을 만들어가는 싱글플레이 RPG입니다. 플레이어는 전사가 되어 고성, 던전, 신전 등 다양한 지역을 탐험하고 직접 쉼터를 만들며 생존해 나가야 합니다. 도끼와 곡괭이를 들고 나무를 베고 광물을 캐며 무기와 방어구를 제작하고 원하는 장소에 집을 짓고 농작물을 키울 수도 있으며 바다에서는 직접 배를 만들어 바다를 탐험하고 해양 괴물과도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퀘스트 중심의 구조로 게임이 진행되며 동굴과 던전에는 숨겨진 보물과 강력한 보스 몬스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맵을 확장하고 다양한 아이템을 수집하는 재미가 뛰어나며 제작 시스템과 파밍 요소는 유저들에게 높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유저 리뷰에 따르면 게임은 광고가 적고 과금 유도가 크지 않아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단, 집간 이동 기능이나 경험치 표시, 퀵 바 자동 전환 등 인터페이스 측면에서 개선의 여지가 있다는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서바이벌 RPG는 오프라인에서도 즐길 수 있는 무료 생존 RPG 게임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모바일 생존 RPG 4위로 선정된 라스트 데이 온 어스입니다. 2017년 5월에 출시한 라스트 데이 온 어스는 다운로드 수 1억 회 이상, 리뷰 470만 개, 평점 4.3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플레이어는 좀비 아포칼립스가 시작된 세계에서 눈을 뜨고 갈증과 굶주림 그리고 끝없는 위협에 맞서 생존을 이어가야 합니다. 주변의 자원을 수집해 집과 무기를 제작하고 이동수단을 조립해 점점 더 위험한 지역을 탐험하게 됩니다. 레벨이 오를수록 수백 가지의 제작법과 설계도를 활용할 수 있어 생존 방식이 점차 다양해지며 단순한 생존을 넘어 강력한 요새를 구축하는 즐거움도 느낄 수 있습니다. 애완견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어 허스키나 셰퍼드와 같은 반려견과 함께 전투에 나서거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전리품을 회수하는 등의 특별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빠른 이동을 위해 오토바이와 ATV, 모터보트 등을 조립할 수 있으며 이로써 지도 곳곳에 숨겨진 희귀 자원과 특별한 퀘스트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를 즐기고 싶다면 구덩이의 도시로 향해 다른 생존자들과 실력을 겨루거나 클랜에 가입해 협력 플레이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 내에서는 몽둥이부터 미니건, 박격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무기를 수집하고 개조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전투의 폭을 넓히는 재미도 큽니다. 다만 무기와 방어구의 내구도가 빠르게 소모되는 점은 전략적인 장비 관리가 필수임을 의미하며 고티어 지역에서는 더욱 강력한 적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꾸준한 성장과 준비가 요구됩니다. 일부 유저들은 잦은 오류나 불편한 시스템을 지적하기도 했지만 자원을 캐고 가공해 집을 짓고 새로운 콘텐츠를 개척해 나가는 과정에서 느껴지는 몰입감은 여전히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전세계에서 사랑받은 게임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모바일 생존 RPG 3위로 선정된 그림소울입니다. 2018년 2월에 출시한 그림소울은 다운로드 수 1000만 회 이상, 리뷰 71만 개, 평점 4.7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그림소울은 한때 번영했던 제국의 영지가 역병과 어둠에 잠식되어 버린 세계에서 플레이어는 살아남기 위해 치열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탐험을 통해 부패한 땅 곳곳을 돌아다니며 귀중한 자원을 수집하고 자신의 요새를 강화해 좀비 기사와 다른 생존자들의 침략에 대비해야 합니다. 작업대를 만들고 중세 무기와 갑옷을 제작하는 과정은 생존의 필수 조건이며 매번 새로운 던전을 클리어하며 전설의 무기와 보물을 차지하는 것도 중요한 목표입니다. 군마를 길들여 광활한 땅을 가로지르거나 까마귀를 이용해 정보를 수집하며 고립된 세계에서 살아남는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림소울은 생존 그 자체가 곧 도전이며 허기와 갈증, 치명적인 적들과 끊임없이 싸워야 하는 냉혹한 현실을 그려냅니다. PVP와 클랜 시스템을 통해 다른 생존자들과 협력하거나 경쟁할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강력해지는 적들에 맞서기 위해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게임의 타격감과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은 높은 몰입감을 제공하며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된 콘텐츠와 안정적인 성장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림소울은 극한의 고독과 치열한 생존을 하는 게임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오직 1.6%의 시청자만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십니다. 저의 특별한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모바일 생존 RPG 2위로 선정된 다키스트 데이즈입니다. 2025년 4월에 출시한 다키스트 데이즈는 다운로드 수 50만 회 이상, 리뷰 3,000개, 평점 4.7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다키스트 데이즈는 갑작스러운 좀비 바이러스의 창궐로 세상은 폐허가 되었고 플레이어는 위태로운 생존자가 되어 이 세계를 탐험하며 비밀을 밝혀나가야 하는 게임입니다. 살아 숨쉬는 광활한 오픈 월드를 제공하며 황량한 마을 샌드크릭을 시작으로 사막지대, 눈 덮인 섬, 폐허가 된 휴양 도시까지 다양한 지역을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위협을 극복하기 위해 다양한 탈것도 활용할 수 있으며 패밀리카부터 트럭, 경찰차, 앰뷸런스 같은 특수 차량까지 획득해 생존에 필요한 교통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키스트 데이즈의 세계에는 다양한 종류의 좀비들이 등장하며 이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조준 사격과 강력한 화력 무기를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플레이어는 생존을 위해 쉘터를 구축하고 다른 생존자들을 영입해 함께 시설을 건설하고 방어를 강화해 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멀티플레이 모드에서는 다른 플레이어들과 힘을 합쳐 거대한 돌연변이 좀비를 처치하거나 자원을 놓고 경쟁하는 긴장감 넘치는 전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 구성과 그래픽 완성도 역시 뛰어나며 미션 달성 난이도는 부담스럽지 않아 누구나 꾸준히 레벨업을 하며 즐길 수 있습니다. 몰입감 높은 탐험과 자유도 높은 플레이가 강점이며 꾸준한 발전과 다양한 캐릭터 설정을 통해 장기적으로 즐길 수 있는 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최신작인 생존 RPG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시작해보시죠. 모바일 생존 RPG 1위로 선정된 원스휴먼입니다.
2025년 4월에 출시한 원스휴먼은 다운로드 수 100만 회 이상, 리뷰 3만 개, 평점 4.5점으로 유저들의 평가가 좋은 편입니다. 스팀에서 이미 많은 유저들의 사랑을 받은 원스휴먼은 변이체와 폐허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플레이어는 자원을 모으고 집을 짓고 끝없이 이어지는 오픈 월드를 탐험하며 생존해야 합니다. 날코트 대륙 곳곳에 퍼진 미지의 위험을 헤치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독립적으로 살아남거나 다른 생존자들과 협력하는 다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극한의 설원, 황량한 사막, 불타는 화산 등 256제곱킬로미터 규모의 Seamless World에서는 전투, 건설, 채집, 농사까지 모든 생존 활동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멀티플레이에서는 4인 스쿼드부터 최대 10명까지 함께 싸울 수 있으며 거대한 변이체를 처치하고 자원을 공유하며 생존의 질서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영지를 건설하고 감염물이라는 독특한 존재들을 활용해 생활과 전투를 지원받는 시스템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총기 개조 시스템은 자유도가 높아 다양한 설계도와 부품을 조합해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 생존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원스휴먼은 공정한 경쟁을 지향하며 수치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유료 콘텐츠를 판매하지 않아 pay to win 없이 진정한 생존 실력을 겨룰 수 있습니다. 게임은 방대한 콘텐츠와 자유도가 높은 만큼 초반에는 다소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조작과 시스템에 익숙해지면 오픈 월드를 누비는 깊은 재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라이프 애프터를 재미있게 즐겼던 유저라면 높은 확률로 만족할 수 있으며 긴장감 넘치는 전투와 다양한 생존 방식을 통해 색다른 아포칼립스 경험을 선사합니다.
It's good to see and you're
생존 RPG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플레이해보시죠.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매주 좋은 게임들만 추천드리겠습니다.